우리 옆 사람과 같이 축복합니다 인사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꿈미에서는 7월의 주제로 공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이 한 달 교육부에서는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예레미야를 중심으로 5주간 아이들과 함께 말씀과 공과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7절을 중심으로 네 번째 주제인 참된 예배에 대해서 함께 아이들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저희 교회에서 매일 새벽에 예레미야를 통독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말씀들이 우리에게 더욱 특별하게 와닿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지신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잘 나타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함께 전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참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영광을 함께 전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십자가의 죽음 없이는 결코 부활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이 두 가지가 신앙생활에 함께 강조되어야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사랑의 하나님을 강조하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이 은혜가 인간의 불순종한 삶 가운데서도 믿는 자들을 보호해주는 하나의 장치가 되는 것처럼 가르쳐 왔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믿는 자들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로서 은혜라는 것은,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 받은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받았다는 증거는 감정의 변화뿐만 아니라 주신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바뀌어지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말하나 그 사람의 삶이나 가치관이 여전히 세상에 매여 있고 삶에서 말씀을 쫓아 행하고자 하는 행동에 변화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은혜를 받은 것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성전에 모여들었지만 그들의 행위는 악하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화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유대 백성에게 이 말씀을 전하던 시대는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서 신앙의 열기가 그나마 뜨거웠던 시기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성전을 오고 가는 수많은 예배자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전은 많은 사람들로 붐비었고 그들의 예배 형식은 풍부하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 역시 풍요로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여호와께 예배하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이 사람들을 향해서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외치기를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해 가면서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말하는 거짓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왜 이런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그리고 예레미야는 여호와를 경배하러 성전에 들어가는 유대인들에게 왜 이런 위험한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성전에 예배하러 나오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예배당을 찾아서 열심히 예배하러 나오는 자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먼저 본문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곳이 다른 곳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의 집문, 즉 예배당 문 앞이라는 것을 우리는 유의해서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자들, 초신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날마다 성전을 찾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소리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전제로 하고 이 말씀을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말 중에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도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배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 말의 깊은 의미를 따지고 든다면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오늘 예레미야에서는 이 말에 대해 반기를 들면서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당시 성전은 솔로몬 시대에 지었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성전이 어떻게 거짓말이 되어버린 것입니까? 그 이유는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말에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곳에 와서 제사만 잘 드리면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마치 오늘날 예배의 성공이 곧 인생의 성공이라는 식의 말을 의미 없이 마구 남발하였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이기에 성전이 유지되고 성전의 제사가 유지되기만 한다면 이스라엘은 외적의 침입을 받지 않을 것이며 평안과 안전을 누릴 것이라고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그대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의 일상생활이 바뀌지 않는다면 이곳에 와서 아무리 제사를 많이 드리고 잘 드린다 하여도 이곳은 성전이 아니라 도둑의 소굴일 뿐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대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지금도 예레미야 때처럼 수많은 강단에서 이런 말씀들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매주일 이곳에 나와서 예배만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안정과 평안을 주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많은 제물을 드리고 더 많은 시간을 드리고 더 많이 헌신한다면 복은 그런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거짓말이 많은 강단에서 아직도 선포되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든 어떤 죄를 범하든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의 자리만 잘 지킨다면, 많은 시간의 헌신과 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정과 평안과 행복이 과연 보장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시대가 발전함에 따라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의 모습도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예배의 퍼포먼스들이 등장하고 잘 훈련되고 숙달된 뛰어난 사역자들이 교회 안에 넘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말씀의 은혜를 충만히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월요일이 되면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예배당에서 경험한 예배의 감격 때문에 이 일주일의 삶을 하나님께 보장받을 수가 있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No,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그렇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무리 성전에서 하나님을 풍성하게 예배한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위대한 퍼포먼스로 예배를 화려하게 장식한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재물과 헌신과 시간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여도 그것으로 우리의 안정과 평안의 복을 결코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3절에 나타나는 바와 같이 성전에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대로 세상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없다는 말이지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본문에서 그것을 네 가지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했던 5절에서 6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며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아멘. 함께 읽은 말씀에 잘 나타나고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첫 번째 조건은 이웃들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10계명 중에서 1계명에서 4계명은 우리들이 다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지켜야 하는 의무입니다. 그리고 5계명에서 10계명은 이웃 간에 지켜야 할 의무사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첫 번째 언약의 조항들을 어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의무를 지키지 못하였고 이방의 신들을 쫓아서 우상을 만들었으며 여호와의 이름을 가증한 것으로 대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당연한 결과로서 두 번째 조항인 이웃을 향한 조항까지 어기게 되었다는 말씀이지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이웃과의 사랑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온전한 사랑을 나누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증거이기도 하다는 말씀이지요.
요한일서 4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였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다면 이웃을 향하여서 우리는 결코 불의를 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는 바로 이웃을 향하여서 불의를 행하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또한 믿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것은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 조항은 이미 신명기 10장의 모세의 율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조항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약자들의 권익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며 약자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자들을 친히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약자들은 이해관계에 얽히게 되면 쉽게 손해를 보거나 착취당하기 쉬운 존재입니다. 또 갈등이 생기면 억울함을 당할 수 있는 취약한 조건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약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시편 68편 5절에서 그가 친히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약자의 편이라는 말씀이지요. 심지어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의 천국의 비유에서 약자의 편이 되어주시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바로 그 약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장 이기기 쉬운 상대가 이런 약자들이지만 우리가 또한 가장 이길 수 없는 상대가 바로 이런 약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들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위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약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편이 되어주시는 이러한 약자들을 이기려고 하는 만큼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세상에 또 없는 것입니다. 약자들을 이기려고 달려드는 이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든지 아니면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들이 분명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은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 성전에서 흘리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사형 집행이 흔하게 일어났던 고대 사회에서는 권력자나 통치자가 악의를 가지고 부당하게 살육을 자행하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지나간 시대에도 지금 이 시대에도 힘과 권력에 의해서 희생당하는 많은 사회적인 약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 성전에서 죄 없는 자의 피를 흘리지 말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세상 재판장에서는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이 교회 안에서도 억울하게 희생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점점 커져가고 구조화되어 가면서 교회 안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권력의 구조가 형성되어 있다는 말이지요. 이로 말미암아 약자들이 교회 안에서 희생을 당하고 불이익을 당해야만 하는 일들이 흔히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예배당에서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이곳, 즉 교회 안에서만큼이라도 죄 없는 자들을 억울하게 괴롭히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이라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한다는 것은 다른 신들을 따르며 하나님으로부터 화를 자초하지 않는 것입니다. 9절에는 이들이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을 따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은 우상 숭배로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입니다. 그런데 거룩한 성전을 찾아 예배한다고 말하는 이들이 이방신을 섬기며 그들에게 분향하는 것이야말로 스스로 화를 자초하는 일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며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세상을 섬겨 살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깊은 곳까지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은 헛된 것이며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참으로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이 그야말로 도둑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성전이 파괴되고 예루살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시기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70년의 때가 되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재건하게 하십니다. 그 성전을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받았던 스룹바벨의 주도하에 재건되었다고 하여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헤롯 왕 때에 다시 증축하여 상당히 웅장한 건물이 되었습니다. 그때 이 성전을 바라보시며 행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마가복음 11장 15절 이하를 통해서 살펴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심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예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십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놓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시대 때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마음으로는 바알을 섬기며 또 그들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고 겉으로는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였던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책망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리스도이신 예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나셔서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나 예수님의 시대나 여전히 유대인들은 그들의 구원과 안전은 그들의 성전 유지와 성전 제사에 달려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성전과 제사의 본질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오직 건물된 성전의 유지와 제사의 형식에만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이 성전 안에서 제사만 잘 드리면 그들은 구원받고 적들로부터 안전과 보호를 보장받을 수 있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 숭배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시대 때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그 성전이 파괴되었으며 예수님 시대에도 주 70년, 즉 성전을 헐라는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약 40년 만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혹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일주일에 한번 드려지는 이 예배의 형식만으로 우리의 안정과 평안과 구원이 보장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기 전 먼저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세상에서 먼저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에게 불의를 행하지 않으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와 같이 약한 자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쏟으며 교회 안에서만이라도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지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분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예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대로 이곳에 살게 하는 복, 즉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복과 보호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시며 이 모든 예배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 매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지 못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말씀처럼 이웃에게 불의를 행하지 않으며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며 주의 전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억울하게 괴롭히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소망이시요 의지하고 나아갈 뿐임을 믿고 주신 말씀대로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우리들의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로 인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복과 은총을 충만하게 누리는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